아, 네, 오늘 어, 새가족 메시지가 좀 늦게 끝나서 좀, 좀 늦게 왔습니다. 어, 우리 오늘 이번 주 세 절기의 축복인데요. 그 마가복음 오 장에 보시면요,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막 고치시고요. 그 다음에 회당장 야이로라는 사람의 딸을 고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그 중에요, 혈루증 걸린 여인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요, 막 예수님한테 막 가니까요, 이제 이 혈루증 걸린 여인이 열두 해 동안 고통받거든요. 근데 이 여인이요, 뭐라고 생각하냐면, 어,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내가 낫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요, 예수님 옷자락에 손을 댔어요. 그러니까요, 예수님 뭐라 하냐면, 누가 내 옷자락에 손을 댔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 말하냐면, 어, 예수님 지금 여기 사람이 많아가지고 다 예수님 옷에 손대고 있는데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요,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요, 이 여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마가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요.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 몸이 깨달음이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 여인이요, 혈루증으로 열두 해 동안 거기에다가 돈도 많이 들이고요, 의사들이랑 붙어서 고통도 많이 당했거든요. 근데 안 나았어요. 근데 이 근원이, 이 혈루의 근원이 언제 말랐냐? 바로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때 고쳐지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힘의 근원을 어디에서 얻고 계십니까? 어, 저희가 갑자기 이제 유튜브 막 보고 재밌는 거 보고 이러면 갑자기 막 재밌고 이러니까 기분 좋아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힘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건 잠깐이죠, 그죠? 우리 인생에 진짜 많은 문제와 갈등, 현장에 짐이 있는데 그 근원을 여러분 어디서 여러분들의 힘에 진짜 근원을 얻으실 겁니까? 진짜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인생의 참된 힘의 근원을 얻는 그 청년들 되어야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요, 우리의 죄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사탄의 종된 모든 문제를 완전히 끝내셨습니다. 오늘 강단에서 뭐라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과거에서 완전히 해방되는 그거, 그 이름. 우리의 오늘을 뭐 하는 거야? 현재, 오늘의 현재를 승리시키는 그 이름. 우리의 미래가 예수 그리스도 내에 완전 보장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이 축복과 응답을 이번 한 주간 누리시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사탄은요, 우리가 계속 과거에 매게 합니다. 오늘을 절대 승리시키지 못하게 해요. 계속 그렇게 찌질하게 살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하는 거야? 우리의 미래가 마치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늘 불안에 떨게 합니다. 그건 사탄이 하는 거예요. 사탄은 속이는 영입니다. 거짓말쟁이에요. 사탄의 말을 선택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선택해서 정말로 근원의 축복과 응답을 누리는 우리 청년들 되어야겠습니다. 어, 사진을 하나 띄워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강단이요, 세 절기의 축복입니다. 어, 제가요, 이, 이거 되게 많이 쓰는 사진인데, 어, 요 친, 이거 이천이십삼 년이에요. 이천이십삼 년. 저에게도 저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 이천이십삼 년인데 요 청년들이 누구냐면요, 유대인 청년들이에요. 그래서 어, 저, 이제 저를 보여주세요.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너무 옛날 사진. 아, 저기 이제 유대인 청년들인데 이제 경주니까 제 이제 저희 집이 경주인데요. 제가 추석에 경주를 내려갔는데 어, 외국인 청년 둘이 저희 동네를 활보하고 있는 거예요. 저희 동네가 그 시골, 완전 시골인데 쟤들이 어떻게 왔지? 그러니까 우리 동네에 아주 유명한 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템플스테이 하러 왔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유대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죄송한데 한 번만 더 띄워주세요. 그래서 여기 파란 옷 입은 청년은 그 러시아계 쪽이고요. 어, 그 다음에 아, 그 요쪽이 중동 계열입니다. 파란색 옷 입은 애는 이제 그니까 왜 유대인들이 흩어졌다가 이제 나라가 새로 생길 때 다시 이렇게 돌아오잖아요. 그때 중동 계통이고요. 저 푸른색은 저 흰색이 러시아 계통이에요. 이제 어쨌든 이래서 이 두 청년이요, 템플스테이를 마치고 이제 제가 하루 정도 경주를 이렇게 가이드해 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이랑 같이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많이 하면서 제가 유대인들에 대해서 참 많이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저 흰, 흰 티를 입은 쟤는요, 아예 그 채식주의자라서 우리나라 그 뭐 아무것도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얘가 진짜 배를 쫄쫄 굶으면서 지냈어요. 우유도 안 마시더라고요. 그리고 저 파란색 입은 애는 그래도 조금 여유 있게 이제 그 고기를 막 먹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요런저런 음식들을 먹더라고요. 그래서 어 유대인들이 지금 우리나라 한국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관광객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제 얘네들이 음식에 굉장히 민감해서요, 유대인 그 이스라엘 청년들 관광 유치가 되게 어렵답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그런 인프라가 되게 잘 돼 있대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그런 가운데서도 이제 굶어가면서 이제 경주를 돌아보는 거예요, 저랑 같이. 네, 이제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랬는데 이제 얘네들이요, 저 파란 옷 입은 애가 딱 뭐라고 말하냐면요, 어, 자기가 이제 이렇게 좀 친해지니까 이렇게 속에 있는 얘기들이 쭉 나오는 거야. 나오는데 이제 얘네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제 제가 교회 다닌다고 하니까 사람을 믿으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예수는 사람이라는 거야. 그래서 예수 믿으면 안 된다. 하나님 믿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래서 내가 예수 믿는 게 하나님 믿는 거다. 사실 우리 그렇게 믿잖아요. 그러니까 아니라는 거야. 그래, 네가 사람을 믿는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건 이제 이단이다. 이제 자기들이 이단이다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러면 아니 그러면 너희는 유대인이니까 구원받지 마. 나는 어떻게 구원받냐고. 나 이방인이지 않냐 사실은. 이렇게 얘기하니까 얘네들이 뭐라 하냐면 너무 기뻐하면서 그 저기 서울에 유대인 회당이 있는데 거기에서 칠 년간 공부를 하면 유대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laughs> 아 그럼 내가 구원받느냐고 가냐고. 그러니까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야. 아니 그럼 내가 직장도 있고 뭐 이런저런 일도 많은데 칠 년 동안 거기에 올인해서 그 회당에 다닐 수 있겠냐, 공부를 할 수 있겠냐 이렇게 하니까 아, 안타깝지만 천국에서 못 볼 것 같다고 <laughs> 쟤들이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막 이렇게 해서 이제 잘 지냈는데, 이제 이 파란 옷 입은 친구가 이제 뭘 얘기를 하냐면요, 이제 크, 미국의 크리스마스를 막 이제 욕하는 거예요. 미국의 크리스마스가 너무 자본주의화되어 있고 물질주의화되어 있고 그래서 참 천박하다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제가 그 천박이라는 단어를 알아들었어요. <laughs> 천박하다 이제 영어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 뭐 아, 그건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그래서 그러면 뭐 그러면 너희는 뭐 더 좋은 거 있니? 그 제가 뭐 특별히 새절기를 염두에 두고 한 얘기가 아니라 그냥 그냥 나도 뭐 그래 뭐 더 좋은 거 있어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걔가요 막 그때부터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야. 우리 조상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딱 뭐 얘기하냐면 제가 단어를 그 뒤부터는 세 개만 알아들었어요. Passover, Pentecost, Feast. 세 개만 딱 알아들었어요. 뭐예요? 세절기입니다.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그래서 제가 이 친구랑 딱 대화를 하면서 제가 두 가지를 딱 느꼈는데, 첫 번째, 나에게 세 절기는 신화였구나. 제가 세 절기를 신화로 믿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요, 양의 피 바르는 날 애굽에서 해방되어서 나왔습니다. 광야길을 가는데 첫 열매를 거두었어요. 홍해를 건너고 만나와 메추라기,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헤쳐서 가나안을 정복해 들어갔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이야기입니까? 혹시 신화는 아닐까요? 저는 신화로 그 얘네들이랑 얘기를 할 때 감이 딱 다르더라고요. 걔들은 진짜 믿는 거야. 우리 조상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근데 나는 어 이스라엘 백성 애굽에서 나올 때 있잖아. 피 바르고 나 이렇게 믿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감도가 다른 거예요. 우리가 일본에 대한 어떤 감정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 할아버지가 <laughs> 일제시대 때 고생했는 거 저한테 어릴 때 계속 얘기했거든요. 그, 그래서 일본에 대한 어떤 저의 감정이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그게요, 몇 천 년 전 이야기예요. 이삼천 년 전 이야기인데 걔네들은 마치 몇 년 전 이야기처럼 우리 조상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우리가 세절기를 지켰다. 그걸 딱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진짜 어떤 믿음으로 살아야 될지 정신이 번쩍 드는 거예요. 그럼 제가 두 번째 뭘 느꼈냐면요, 역시 유대인으로는 안 된다. 유대인으로는 안 돼. 이들의 믿음으로는 절대 이 세상을 구할 수 없다. 제가 거기에 결론 내렸습니다. 저는 항상 유대인을 동경했거든요. 유대인의 학습법 맨날 보고요. 유대인들이 성공했어. 노벨상 뭐 이십 퍼센트 세계 경제를 장악해. 저 항상 그걸 동경했거든요. 근데 딱 그 거기에서 제가 결론이 딱 났습니다. 유대인으로는 이 세상을 절대 살릴 수 없다. 이들이 가진 사상, 이들이 사, 가진 믿음, 이들이 가진 종교로는 절대 시대를 살릴 수 없고 심지어 자기 민족도 살릴 수 없다는 결론이 내렸어요. 왜냐하면 영적인 것이 단 일도 없었습니다.
진짜요, 우리가요 이번 한 주간 뭘 누리셔야 되냐면 세 절기의 축복을 누리시는데 영적으로 이 모든 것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우리에게 이것이 단순한 신화나 이스라엘 백성 저 멀리 사는 유대인의 역사가 아니라 오늘 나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영적인 축복 응답이 담긴 것으로 우리가 오늘 받아야 되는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Passover죠, 그죠? 자, 유월절인데요. 이 유월절은 구원을 곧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요, 애굽에 노예되었습니다. 태어나 보니 내가 노예로 태어나는 거예요. 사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이 노예 생활을 하는데 이것을 보고 뭐라 그래요? 운명이라 그래요. 태어나 보니 그렇게 정해져 있는 거. 그리고 뭐야? 내 힘으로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거. 이거를 오늘 우리 목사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우리가 원죄 가운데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 떠나서 죄 가운데 사탄의 종으로 있는 이 원죄 가운데, 이 원죄 문제이기 때문에 당연히 뭐요? 자범죄를 계속 지으면서요, 그 죄와 사망의 법의 굴레에 완전 갇혀버립니다. 그러면서요, 사실 내 문제입니까? 아니죠. 우리 부모가 노예니까 내가 노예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영적 재앙이요, 대물림되어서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이는 이것을요, 절대 군대를 일으켜서 돈을 벌어서 해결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요, 누구를 부르셨습니까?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를 불러서 바로 왕에게 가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요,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갑니다. 어, 출애굽기 삼 장, 삼 장 칠 절에 뭐라고 돼 있냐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보고, 뭐라 해서 고통을 봤어요? 보셨어요? 그리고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우리가 부르짖을 때 들으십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의 근심을 알고, 우리가 노예된 이 상태에 있을 때 우리는 몰랐지만 우리가 근심하고 고통당하고 부르짖는 그것을 하나님은 들으시고 모세를 보내서 뭐 하는 거예요? 구원의 길을 여시는 거예요. 자, 근데 모세가 가서요, 이제부터 얘기하는 거, 바로 왕에게 우리를 보내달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요, 뭐까지? 이제 아홉 가지 재앙이 쭉 펼쳐지는 거죠. 어, 나일강이 피로 변합니다. 그죠? 개구리 재앙, 이 재앙, 파리 재앙, 가축, 종기, 우박, 메뚜기, 그리고 세상이 깜깜한 흑암으로 바뀌는 재앙까지. 근데요, 이런저런 온갖 일이 일어나도요, 해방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다니면요, 복 받습니다. 금요 철야 때 눈물로 기도하면 하나님 응답하십니다. 근데 뭐는 안 돼요? 운명에서는 못 나와요.
교회 다니면서 절에 가도요. 절에 가서 막 빌어요. 간절하게 부처님께 빌어요. 응답 옵니다. 좋은 대학 갈 수 있습니다. 우리 아들 좋은 대학 보낼 수 있어요. 근데 뭐는 안 돼요? 노예에서 해방은 안 돼요. 이 영적인 저주는 절대 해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요, 온갖 축복과 이게요, 이, 이집트 애굽인들에게는 재앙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기적이죠. 우리에게 온갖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온갖 응답을 받으면서 살아왔지 않아요, 지금까지. 그러나 여러분, 그것이요, 절대 구원은 아닙니다. 진짜 구원은 뭡니까? 유월절입니다. 바로 양의 피 바르는 이것이 여러분 진짜 구원입니다. 양의 피 바를 때 그때 뭐 하는 거요? 저주와 재앙이 넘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출애굽기 십이 장 우리 십삼 절 말씀 혹시 준비될 수 있나요? 우리 출애굽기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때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표적이 뭐에 있다고요? 피에 있다고요. 여러분, 기적과 재앙으로는 인생 문제 해결 안 됩니다. 진짜는 어디에 있어요? 피에 있어요. 이 피가 바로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유월절 어린 양이 말합니다. 여러분, 진짜 그리스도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스도가 참 제사장 되시고 참 선지자 되시고 참 왕 되심을 진짜 아는 그것으로만 운명에서 해방됩니다. 저주와 재앙이 이것으로만 넘어갑니다. 류광수 목사님에게 많은 전도를 가르쳐준 전도자들이 있었습니다. 류 목사님 항상 예시에 나오는 그분들 있죠. 근데 류 목사님이요, 나중에 제자 훈련 때 뭐라 말씀하셨냐면, 그 사람들이 나에게 전도를 알려주고 나에게 진짜 중요한 것들을 알려줬는데 결국 그 사람들의 끝이 뭐예요? 영적 문제를 이기지 못하더라. 전도자인데도. 여러분, 그게 인간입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인간에게는 뭐가 필요해요? 피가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여러분 칠 절에 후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유월절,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성경에 분명히 유월절에 그 문설주에 바른 그 피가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의미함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피를 볼 때 저주와 재앙이 넘어갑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 이번 한 주간 뭘 누리셔야 돼요? 구원의 축복을 누리셔야 돼요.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심으로 구원받았구나. 내가, 나, 내가 받았던 응답과 그 축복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구원받았구나.
이 결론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요, 이제부터 뭐 하는 거요? 두 번째 절기는 바로 오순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요, 이제 광야에서 나왔습니다. 아예, 네, 네. 애굽에서 해방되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어디로 들어가요? 광야로 들어가요. 자, 광야로 들어가니까 이제부터 구원했으니까 여기가 시작이죠. 우리 인생의 진짜 시작은 그리스도 깨달을 때부터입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 우리 인생의 본판이에요. 자, 근데 그 앞전엔 다, 다 그냥 지나가는 겁니다. 진짜는 그리스도 깨달을 때 시작됩니다. 자, 근데 광야에 들어왔는데요. 하나님이 그래 알아, 이제 구원했으니까 네 알아서 살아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십니다. 그 다음에요, 마라에 오늘 쓴물 얘기하셨죠, 그죠? 반석에 치니 뭐 하는 거야? 생수가 나왔어요. 그리고 또 뭐 하셨습니까? 먹을 것이 없다 하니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입히시는 거예요. 광야에서 절대 우리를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전부 다 뭐 하셨다? 우리를 인도하셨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도 그리스도께서 우리 인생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인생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요, 이 인도하심을 나타내는 게 바로 뭡니까? 맥추절이죠. 어, 바로 첫 열매. 광야에서 여러분 열매를, 첫 열매, 저것들 다 광야에서 굶어 죽을 거다 생각했는데 오히려 뭐 하는 거예요? 첫 열매를 거두었어요. 이것이 여러분 기적입니다. 사람들은요, 예수 믿고 저 맨날 신앙생 예배, 예배 드리느라고 미래도 준비 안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 그렇게 얘기한 대학생들 많이 봤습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진짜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인도하심으로 열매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자, 근데요, 이 첫 열매를 드림으로써 맥추절을 지키는데 여러분 보세요. 어, 맥, 어, 지리는데 이 맥추절이 뭐냐면 유월절에서 안식일을 일곱 번 지나는 거예요. 안식일이 뭐 사실 뭐 이제 안식일을 일곱 번 지난 후 첫날입니다. 그러니까 안, 우리가 보통 일주일이 칠 일인데 안식일을 일곱 번 지났으니까 칠, 칠이 사십구, 그리고 사십구 해서 하나 더 해서, 아, 이렇게 하면 조금 이상하죠, 그죠? 뭐 하여튼 그렇게 이렇게 해서 사십구 해서 뭐 하는 거 오십 일이죠. 오십 일이니까 오순절이 되는 거예요. 이 순자가 십을 의미한답니다. 그래서 십이 다섯 개 있으니까 오순절이죠. 그리고 이걸 다른 말로 칠칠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여러분 보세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사 절에 우리 신약으로 넘어가 볼까요? 예수님이요, 유월절에 십자가 지고 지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후에 부활하셨죠. 그리고 나서요, 부활하신 이후에 사십 일 동안 제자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 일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는요, 아버지께서 약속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했습니다. 자, 그래서요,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십 일 동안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이랑 함께 있었고 십 일 동안 오로지 기도했어. 오십 일 지났죠. 자, 그리고 나니까 뭐가 왔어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름에. 오순절 날이 이름에 그때 뭐 하는 거야? 마가의 다락방에 불 같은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가 임한 것입니다. 이때 뭐 하는 거야? 성령 충만이 임한 거죠. 그래서 우리 인생을요, 어디에 사셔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피로 응답을 받았으면요, 우리는 이제부터는 뭘로 사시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우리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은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참된 그 능력을 아셔야 돼요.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열다섯 개 나라 문이 열리죠. 사람들이요, 각 나라의 언어로요, 막 방언을 막 해요. 삼천 제자가 일어납니다. 그 어떠한 박해와 어려움에도 이 복음이 계속해서 번져나가요. 여러분, 성령의 능력을 알고 계십니까? 그 제가요, 유대인 애들한테 딱 얘기하면 걔네들은요, 뭐 해요? 오순절 날이 임해서 그냥 감사해요. 광야에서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사랑하셔서, 걔네들 뭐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 우리 민족을 사랑하셔서 우리가 첫 열매를 거두게 하셨다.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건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성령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여러분, 우리가 믿는 걸 보세요. 우린 단순한 감사가 아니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우리는 오순절 감사하는 거 아닙니다. 첫 열매 거둬서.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능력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십육 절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걔네들이 진짜 모르는 게 성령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오는 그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충만할 때 나타나는 그 역사와 능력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하는 거예요? 이길 수 없는 거예요. 절대 살릴 수가 없습니다. 자기들끼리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우리가요, 오늘 이 축복을 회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오늘 이 축복을 회복함으로 현장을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의 최고 기도 제목은 뭡니까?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여러분, 그게 우리 인생의 최고 기도 제목이 돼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세 번째 수장절입니다. 수장절은 이제 뭐 하는 거예요? 초막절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수고하여서 거둔 것을 연말에 밭에 거두어서 저장하는 걸 기념하는 거죠. 연말에 저장하는 겁니다. 그러면 연말이 올해의 끝이죠. 우리 인생의 끝, 인생의 연말은 어디입니까? 천국이죠.
여러분 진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교회를 위해서 현장에서 마음껏 전도자로 사십시오. 끽해봐야 천국입니다, 여러분. 진짜 우리에게 천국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희를 위해 천국이 예비되어 있고 지금도 함께하리라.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 인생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인생이 오늘도 뭐 허무하다, 무기력하다 이런 사람들 많은데요. 우리 인생은 어디로 흘러가는 겁니까? 보좌로 흘러갑니다. 우리 인생이 보좌의 배경이고요. 하나님 나라와 그 하나님 나라 일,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천국 가니까 좋습니까? 우리 인생의 참된 응답을 여러분 바꾸셔야 됩니다. 우리 인생의 참된 응답을 여러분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나와 있습니다. 어, 누가복음 십 장에 뭐가 나오냐면요, 예수님이요 칠십 인을 전도 현장으로 보내십니다. 근데 칠십 인이요 전도 현장에서 돌아와요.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이면 귀신도 무너지고 떠나가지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래요? 그래, 나도 뭐 하는 거야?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걸 봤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자, 그러면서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근데 이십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전도 일어나면요 진짜 기쁘거든요. 진짜 전도해서 영접해서 애들 막 제자 일어나고 진짜 좋아요. 근데요, 그 제가 그때 그래서 한때 한때 한창 교만할 때 있었습니다. 막 내가 가면 막 다 쓸 것 같고 막 이랬어요. 근데요, 하나님이 저한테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정희야 기쁘니? 응답받으니까 좋아? 네 이름이 천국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네가 최고 기뻐할 것이 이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요, 내 인생에 많은 응답이 있어도요 예수 그리스도 피 아니고는 구원 못 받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받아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뭘로 기뻐하셔야 돼요? 천국 갈 것으로 항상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걸로 우리의 과거, 오늘, 미래를 여러분 끝내시는 겁니다. 여러분 결론입니다. 어 근데요, 어, 아까, 아까 결론. 근데 여러분 왜 있잖아요, 하나님은 광야를 걷게 하셨어요. 먼저 첫 번째 결론. 왜 광야를 걷게 하셨을까요? 아, 이상하죠. 왜 우리가 우리 인생에 아니 내가 성령 충만 막 하면 하면 되는데 왜 우리에게 고난이 오죠?
우리 신명기 팔 장 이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 혹시 되나요? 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하나님은요, 우리를 temptation, 유혹하지 않으십니다. 우리는 테스트입니다. 왜요? 우리는 전도자니까요. 우리 인생이 소중하니까요. 우리가 소중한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요, 그냥 멋대로 행동하게 안 두시는 거예요. 우리를 전도자로 하나님은 오늘도 준비시키고 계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어, 그 다음에요. 어, 우리 인생, 인생 스케줄. 우리 진짜 우리 인생의 스케줄이 여러분 뭐가 되어야, 뭐가 되셔야 되냐면요, 더블유알씨와 여름 훈련이 여러분 우리 인생의 스케줄 되셔야 됩니다. 그 유대인 애들이요, 자기들이요, <laughs> 어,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유대인 걔네들이 백날 지켜도요, 여러분 시대 못 살립니다. 여러분 시대 살리는 그 일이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이요, 여기 이 일을 행하고 계세요. 여러분 진짜 여러분들의 인생 스케줄을 더블유알씨 맞추세요. 아, 뭐, 뭐, 이렇게 뭐, 아니, 직장 다 그만두고 가자는 그런 얘기는 아니고요. 여러분 지혜롭게 받아들이셔야 돼요, 제 말을. 여러분 진짜 우리는요, 돈 걱정, 인간관계 걱정, 사람들 눈치 보면서 여러분 그렇게 사는데 그거 우리 스케줄 아닙니다. 영적인 응답, 영적인 일, 그것이 우리 인생 스케줄입니다. 어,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이요, 이렇게 오순절, 수장절, 안식일 이렇게 지키는 동안요, 여러분 불안하지 않았겠어요? 아, 내가 이렇게 안식일 지키면서 하루 동안 일을 못해. 수장절, 오순절 지키느라고 일을 못하잖아요. 그럼 우리 농작물이 다 말라버리면 어떡하지? 다른 애들이 쳐들어와서 여기를 다 점령해버리면 어떡하지? 여러분 그런 걱정 안 들겠습니까? 여러분 출애굽기, 어, 이거 출애굽기 이십, 삼십사 장입니다. 삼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인가? 네, 그렇습니다. 이십사 절. 이거 혹시 되나요? 네, 그 여기 보면 뭐라고 됐냐면 삼십사 장 이십일 절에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 갈 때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안식일을 지키라는 거죠. 그리고 칠칠절 그 외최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보면요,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니라. 예배하러 가라는 거예요. 자, 그러는 동안 뭘 하겠다? 우리 다 같이 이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이방 나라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고 내 지경을 넓히리니 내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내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내 땅을 탐하지 못, 탐내지 못하리라.
나는 예, 안식일 드리고 나는 안식일 지키고 여호와 하나님을 보러 예루살렘을 가는데 누가 지켜요? 하나님이 지키세요. 여러분, 내가요 적들로, 적들 쳐들어오지 말라고 내 땅을 열심히 이십사 시간 파수한들, 여러분 파수꾼의 수고가 헛됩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면 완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킬 진짜 인생의 스케줄, 우리가 지켜야 할 진짜 영적 절기, 우리 청년회 때에 회복해서요, 진짜 우리가 이 시대 살릴 전도자로 렘넌트를 남기는 진짜 응답받는 증인들로 우리가 그렇게 서야겠습니다. 그래서요, 우리 유 목사님은 어제 매, 매일 그리고 매 시간 그리고 매 사건 누린다 했습니다. 우리 새 절기의 영적 축복을 매일 매 시간 매 사건마다 누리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에 참된 축복과 응답, 그 영적인 축복 속에 우리 청년들과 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